다니요. 무슨 그런 어, 흉악, 흉악한 말씀하십니까? 컴퓨터는 주인 시스템. 맞다, 여러분들 이벤트 소개하고 한번 더 이어서 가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아이구야, 여기 용의 군단 이벤트 중입니다. 모바일 분들 지금 뜨죠? 용의 군단 그 폴 카카오톡. 왜 이렇게 늦게 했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좋아하는 비제이의 주소 링크, 다운로드 주소 링크에 에, 타고 들어가셔서 다운을 받고 캐릭터를 만드시면 이게 한 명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천 명이 되면 팔백 명에게 문화상품권이 지급이 돼요. 근데 이거 팔백, 이거 오천 명이 되지 않으면 이분들은 문화상품권 한 명도 받지 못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개조 일 다시 칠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홍길동이거든요. 동해번째, 서해번째, 어느, 어떤 채널이 다시 가야지. 일 다시 오입니다. 좋아. 보다 개 같은 느낌. <clears throat> 아닙니다. 조용하 됐어요. 다시 한번 좀비 오리지널 할 거예요. 좀비 오리지널 하는데 뭐 이스테이트도 좋고요. 뒷골목도 좋습니다. 버티고 환상적이죠. 뭐 사무실은 안 해봤지만 칠사칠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별로예요. 어디 할까? 뉴크도 좋은데 뉴크? 오랜만에 뉴크? 에... 자, 여러분들 좀비 오리지널 무기도 역시 뉴 클래식으로 장전하도 장전하고 십삼 명 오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캐주얼 일 다시 오 번에 육십사 번 방입니다, 여러분들. 자, 게임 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자, 비번 풀도록 할게요. 쓰리! 아이, 반갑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번역 사용하면 금지해서 번역 사용 금지고요. 자, 레디 해주세요. 삼, 이, 일 하면 금방 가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여러분 열두 시기 십이 분 전입니다, 여러분들. 아이, 뭐 그렇다고요. 아이, 뭐 제가 달란 건 아니고 뺏어가려 했는데 아무도 안 누르네 아닙니다. 네, 지금 오천 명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 여기가, 오! 야! 명당 바로! 야! 아싸! 바로! 명당! 오! 예! 탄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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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완벽해. 오케이. 명당 바로 왔네요. 이 <laughs> 여기 두 명만 도와주세요.
우린 그들을 노예야.
아니, 난. 아, 씨발. 아, <laughs> 뒤를 봐, 뒤. <laughs> 나, 뒤를 보라고. <laughs> 뒤를 보라고, 멍청아. 뒤를 봐, 뒤를 봐. <laughs> 멍청이 새끼. <laughs> 와봐, 와봐. <laughs> 와봐, 와봐. <laughs> 도망간다. <laughs> 이런 도관, 이런 병 안에 든 쥐새끼 같은 새끼. <laughs> 잡아! 씨발! 잡아! 아, 좀비 됐네? 갑시다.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 뭐 올라가는 거 금지예요. 참고해주세요. 제가 말을 늦게 말했는데 여기 올라가는 거 금지입니다. 여기, 여기 위쪽에. 가는 척하면서 점프 안 해야지. 오케이, 여기 위에서 습격해주겠다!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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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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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이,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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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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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아니네, 아, 이쪽이네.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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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여러분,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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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아, 이런 카와이한 녀석. 여러분, 도와, 도와주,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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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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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아, 귀여운 녀석. 들어와, 들어와. 쫄쫄쫄쫄쫄. 그랬으면 그러, 어? 그럴수록 우리 팀 애들이 계속 온다고. <laughs> 어떡하지? 따로 잡을 것 같은데? 누누누누누누누. 빨리 빨리 도와줘. 걸치. <laughs> 멍청한 녀석. <laughs> 아이, 갑시다. 나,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이거 우리 팀 좀비분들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일 처리 제대로 안 하는 겁니까? 우리 좀비들이 할 일이 인간의, 인간의 종족을 섬멸하는 겁니다. 왜 도망가십니까? 멍청한 새끼들 안녕히 계세요. 도망가는 이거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숙주지 않습니까? 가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뉴클래시 총은 개쓰레기입니다. 돌격! 가자! 아프지 않잖아요. 아프지 않잖아요. 엄살도 필요 없다고요. 짜, 씨발. 아, 방금 욕한 겁니다. 그냥 말이 미끄러진 거예요. 아이고, 이게 욕이란 게 말이야. 사람들이 미끄러지면서 나는 소음이에요. 에, 소음이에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개색! 하, 건방진가? 자, 나도 그렇다면 double barrel shotgun을 안 쓸 수가 없군요. Double barrel, double barrel. 어디가 길이었지? 그래, 아마 여기가 길이었, 길이었을 거야. 오케이.
Six, five, four,
이쪽이야? 갑자기 좀비 되면 진짜 족같겠다. 헤헤. 어. 에? 좋아, 나와주고 이 명당에 빨리 가보는 것이오! 우후! 때렸다, 씨발! 빨리 올라와! 빨리 오라고, 친구! 자자자자자자. 허리야! 자, 완벽해. 안녕하세요. 아, 좋아. 제스. 야, 진짜 저게 가장 멍청한 생각. 저게 가장 위험한데. 좋아. 자리가 열렸다! 틈새 공략 지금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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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와! 야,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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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나를 위해 한 번! 나를 위해 막아줘! 꺼져!
하하하 빨리 빨리 금방 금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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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완벽해졌다. 어디 칸마 새끼가 안해! 칸방지근 여자 주지. <laughs> 하지만 내 마누라로 삼아주지. 정말 강게 쓰고 이한 <laughs> 덩어리를 지니고 있군. 아닙니다. 자, 장전하죠. 아니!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여기선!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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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 반대잖아. 아, 얘, 아, 나!
Ten,
하지만, 여기 나름 명당으로 바로 쾌속 진입.
five,
쾌속 진입, 나나나나. 어, 깨버렸네.
two,
좋았어, 내가 일 등이에요. <laughs> 씨발, 개예병. 안녕하세요. 이보세요. 그 친구가 될 사람입니다. 아하, 그 친구가 될 사람이 이렇게 기분 나쁘게 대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문화는 원래 이런 겁니까? 저는 독일 사람이라서 대한민국의 문화는 잘 모르지만 낯선 사람은 이렇게 개같이 걸리는 건 정말 납득이 안 됩니다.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그러지 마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여기 봐주는 문화가 없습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개씨. 개색, 아, 아닙니다. 와, 우리 좀비님은 여기서 혼자 빨질하고 계셨군요. 숙주님께서는 다섯 명, 여섯 명에게 두드려 맞고 있는데 여기서 견학을 즐기고 계셨군요. 아니구나, 넌 아니구나. 넌 그냥, 와, 여기 크디님께서는 와, 두드리 놀고 계셨군요. 음. 얼티 얼티 깝쳐밤. 여러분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이 도망가요. 잡아주세요. 이게 좀비로의 의무가 맞습니까? 이게 좀비 놈의 새끼입니까? 사람 새끼입니까? 나쁜 새끼, 에? 아, 또 여기나 예병? 길이 어디지? 아, 이쪽이군. 음, 완벽해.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너이잖아. 빨리 갑시다.
four, three, two, one.
너니 설마? 그러지 말자! 나 씨발! 나 씨발! 씨발 진짜 개새끼. 씨발 명당하고 싶어서 이 게임 한 거야. 명당하고 총질하고 좀비 죽이려고 히어로를 죽이려고 씨발 육급을 먹었네. 씨발 씨발 진짜. 여기 사람 있으면 꺼야지. 아, 머독이잖아요. 개새끼야, 이 머독 씨발. 좋았어. 가서 죽여라, 멍청한 녀석. 혼자서 세 명 상당했다고. 하지만 네 명일 거야. <laughs> 가자.
맞다, 여러분들 여기 명당이거든요. 좀비 오리지널에서 솔직히 여기서 한 세 명, 네 명만 있으면 명당이니까 나 여기로 모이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여기, 여기 트럭으로 모이실게요. 이, 이거 끝나고. 자, 분명히 딱 안 가도 딱 비디오죠. 안 봐도 비디오. 딱 여기에 딱 옹기종기 모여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말고 빨리빨리 퍼뜩퍼뜩 많이 많이 모이세요. 아이고, 총소리가 우렁찬 거 보세요. 아이고야, 정말 우람한 소리군요. 아이고야, 세 명밖에 없네. 아이고, 네 명 있네. 자, 갑시다. 퍽! 아, 괜찮아요. 가자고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아, 건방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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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번야합이라는 걸 아예 쓰지 마세요. 뭐, 인간, 뭐, 좀비 나누고, 뭐, 개소리. 갑시다. 얘들아, 가자. 뭘, 어? 떨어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 꼭 여기에 숨어있어, 여기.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나도 모르게 성악을. 아, 아, 나도 모르게 성악을 하, <clears throat> 소프라노를 하게 되는군요. 아, 절대 화나서가 아닙니다. 갑자기 목이 풀려서 가자고요. 자, 빨리빨리 진입합시다. 빨리빨리 가자고요. 출발, 출발, 가자, 가자, 가자. 고고, 고고! 고고! 괜찮아, 괜찮아. 가자고! 개새끼를 뒤지고 싶네? 진입 성공! 성공이다! 빨리빨리 들어와! 난 여기 이곳에서 버티겠다! 존냐가 되겠다! 짠! 존냐가 되어 이 씨발 새끼들이 들어오질 않는데! 하... 개새끼들. 아이, 길 터주면 뭐해? 쳐 들어와야지, 어? 요리하면 뭐해? 쳐 먹어야지! 아휴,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도전 의식이 없어. 한 번 떨어지면 떨어지겠거니 하고 도전을 합니다. 정말 개망나기 같은 녀석들. 그래, 야식이 빨개 원래 병신 새끼야. 아닙니다. 욕 안 했어요. 저 아까 제가 모이라는 데 있죠. 모이라는 곳. 오? <laughs> 네, 트럭으로 모여주세요. 저 지금 트럭으로 가고 있어요. 이 트럭으로 가는, 빠, 여기 트럭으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여기로 가 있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진짜 씨발 좀비 되거나 네가 좀비면 진짜 개 하느님 진짜 부처님 알라신. 오, 최고입니다. 빨리 와. 어. 아이고야, 우리 피라미들. 아유, 음. 뭐해? 뒷걸음질 쳐. 빨리야, 좀비 오면 여기 멸망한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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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여자만 여자만 여자만. 아, 좀비가 왔다.
아이구야, 꼴 좋다. 어디 자식아. <laughs> 오고 싶네, 오고 싶네, 오고 싶네, 오고 싶네. <laughs> 네. 엉덩이 볼록볼록볼록. <laughs> 오고 싶냐고 자식아. 저, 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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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너희들은 안 돼. 어? 너희들 안 된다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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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 <laughs> 자, <laughs> 저 reloading 도발해야지. 냐! 냐! 와, 땀매 조심해! 가, 다가가면 안 돼! 족같냐? <laughs> 때문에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죄송합니다! 다, 다, 다가가지 말랬잖아. 너희들이 다가갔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불상사가 생긴 거란다? 아, 알았니? 아, 다가가지 말라니까 왜 자꾸 밀었어 그래. 아, 진짜 여러분들 대박 저렴합니다. 나 갑시다. 아니, 무슨 소리예요. 킬수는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분명 또 거기 있겠죠. 그래봤자 뭐 네 명 정도 있네요. 자, 빨리빨리 잡읍시다. 저 좀비가 지금 몇 명인데? 아홉 명인데 지금 네 명을 못 잡는 겁니까? 가자구요. 그렇지, 한 번에 가. 그렇지. 불가능은 없다. 어, 불가능은 물가능으로 만드는 것이요. 우후! 안녕하세요. 머독이 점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 뒤쪽에 있는데, 아이, 나만 보면 안 되는데 부끄러운데. 빨리 녀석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못 잡아 설마? 빨리 잡아, 빨리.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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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개새끼. 아니, 이, 그쪽으로 갈 생각은 하다니. 아니, 이 녀석이 그쪽으로 갈 생각을? 아이야! 얘들아, 쌍! 쌍! 야! 얘들아, 여기도 껴있어! 여기도 껴있어! 얘들아, 빨리 이거 잡아야 돼! 얘들아, 여기도 껴있어! 개새끼가 껴있다! 어, 얘들아, 빨리 가서 이쪽으로 돌아서 줘! 숙주야, 너의 차례야! 숙주야, 병신 새끼! 아, 진짜 개멍청한 새끼! 내 대가리 들어있는 거네, 없는 거네? 아이고야.
Ten,
대가리가 씨발 들어있는 거네, 안 들어있는 거네?
seven, six,
아이고야, 저 더러운 해가리 비켜.
three, two,
꺼져, 이 좀비 새끼야. 어! 와, 드디어! 아, 드디어, 와. 씨바. 얘들아, 참새, 참새 모드, 짹짹짹짹짹짹. 참새 모드. 참새 모드, 참새 모드. 아, 드디어 참새 됐다. 참새 모드, 짹짹짹짹. 어머나. 밑에 무슨 먹이가 멍청한 거 눈눈났나?
좋아. 멍청한 녀석 눈눈. 자, reloading 해야지. 자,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이거 좀비가 왔군요. 자, 좀비였으니까 좀비 옴 대기하셈 수고. 크, 아주 완벽해. 밑에 보지 말고! 그렇지, 하지 마세요. 아이고, 저희 세대를 좋아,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떨어져 버렸네. 아, 다 미안합니다. 다시 도전하세요. <laughs> 다시 도전하세요. 아, 나 또 와버렸네. 떨어져, 다시 도전하세요. 자, 니, 니로, reloading 갑시다. 음. 어이쿠야, 아유. 야, 자꾸 엉덩이 씨발 좀 치워라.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조, 좋은 엉덩이 저거. 어메, 떨어져 버렸네. 불쌍한 거, 으따 불쌍한 거, 으따 불쌍한 거. 아, 나 와버렸어. 눈눈 빵야, 빵야. <laughs> 머리 만지지 말란 말이야. 모래바지 빵야, 빵야. <laughs> 아, 머독이 장전해야겠는걸. 장전 중. 장전 다 했는데 아무도 오지 못하였네. 아이, 시시해. 그렇다면 폭탄을 던져서 녀석의 체력을 깎으려 했는데, 어머, 잘못 던졌네. <laughs> 이런데도 웃는 이유는 널 죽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눈은 안나. 아이, 시시한 것. 네. 아, 자꾸 내 옆에 있을래. 꺼져. 아, 이 자꾸 내 옆에 있을래. 아이. 비켜, 비켜, 비켜. 아, 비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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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좋아. <laughs> 따라와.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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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laughs> 야, 얘들이 멍청한데? 한번 도발 좀 해줘야겠네. 어, 갇히는 거 아니야? 아, 시시해. 아, 정말 시시하네, 얘들. <laughs> 떨어져서 살짝 오른쪽으로. 떨어지자마자 오른쪽으로. 아니, 이런 일이? 야야야야야. 아, 잠깐, 자, 자. 와! 이겼다! 아이고야, 인간의 냄새를 그렇게 먹고 싶었대요. 아이고, 음, 그렇죠요. 먹고 싶었어요. 근데 못 잡았네요. <laughs> 야야야. 난 알고 있었지. 자, 갑시다.
Ten, nine, eight, seven, six,
아니? 이쪽이 명당이 바로 돌렸단 말이야? 총이 너무 사기라 좀비가 너무 뚫림.
three, one.
명당이 사기야, 총보다는. 머독이, 머독이, 머독이 이쪽 명당 있으면 개새끼들 절대 못 올 줄 알았는데 머독이 뭐 아파요. 아, 쏜데 또 쏜데 또 쏘지 말아요. 쏜데 또 쏘지 말아요. 이 씹새끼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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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싫어 말아요. 아, 쏜데 또 쏘지 말아요. 개새끼가 건방지게 씨발놈이 도와줘. 휴. 자, 나 대신 총알바지 쓰고 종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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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자. 씨발라. 어, 죽었네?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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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어, 깜짝아. 아, 뛰어라! 나를 살려라!
아우. 대가리 개새끼들아. 니들 군대 가면 좆대, 이 개새끼들아. 아, 얘 이러니 깝치네. 대접 들고. 깝치네, 얘. 아유, 어차피 잡혀, 얘. 좀비가 멍청이다니고. 게다 두 마리 있다고. 아하, 얘 믿고 깝쳤던 거니? 아, 깝치지 마라, 얘. 빨리빨리 명당 푹툭푹툭 올라가는 게 좋을 거야. 지금 겨우 이총 들고, 아이고야, 개 깝치네. 진짜 개꺼졌다, 진짜. 찌찌찌찌. 정말 한심하잖아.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엠투의 대가리 헤드샷 해가리 뽀개려고? 어? 아이고야. 해가리 뽀개지려고? 얘는 뭐 하고 있니? 아유.
음, 유후.
어, 뭐, 씨발. 아, 존나 멋있는 줄 알았는데 이상한 캐릭터였네? 아.
음, 유후.
아니, 뭐 하는 거야? 하지마!
음, 유후.
아이고, 씨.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재미없어, 이거? 이번 판. 아, 내가 죽어서 그런가? 이거 십이 분, 이 분 동안 해야 돼? 아이, 못해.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오랜만에 카스 했는데 재미없네요. <laughs> 오늘 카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